이 천륜이라는 것은 신에서도 끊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천륜이라 그러지 않나요? 이 천륜을 정말 저버리는 것이 패륜이죠. 사이코패스입니다. 소시오패스. 알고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정신적인 사실은 질환이에요. 그 정신적인 질환이죠. 정말 금전의 눈에 뒤집었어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에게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부적의 효험과 같은 가훈을 무료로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선생님, 오늘 주제는 패륜입니다.
네.
선생님은 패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우리 인간 세상에 패륜은 없어야 되죠. 왜냐하면 부모와 자식은 우리 정말 인간 세상에 천륜으로 맺어져 있어 이 천륜이라는 것은 신에서도 끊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천륜이라 그러지 않나요? 이 천륜을 정말 저버리는 것이 패륜이죠. 이 패륜을 저지르고 나면 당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업장 자손 대대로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뉴스를 보든지 지금 사회적으로 굉장히 참 어떤 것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는데, 특히나 뭐 존속범죄, 뭐 존속살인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일단 그 패륜을 저지르는 사람은 첫째는 사이코패스입니다. 소시오패스. 알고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정신적인 사실은 질환이에요. 남을 정말 해쳐도 지금 그죠? 엄청난 것인데 부모를 해하는 어떤 그런 경우는 엄청난 어떤 그 정신적인 질환이죠. 우리가 어릴 때 정말 어머니 자궁에서 나왔는 피덩이 아기는 굉장히 순수합니다. 그죠? 인간이 되기 위한 어떤 정말 정말 참 자궁으로 나여 선한 씨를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이 패륜을 저지르는 사람은 이 마음 자체에 악한 씨가 있어요. 그것도 또한 조상의 업보를 통해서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씨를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천심을 가졌다 그러거든요. 천심에 반대되는 것이 악한 씨고, 정말 지옥불이에 있는 그런 엄청난 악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 악의 기운이 없이는 이런 살인을 저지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패륜을 저지르는 것에 가장 근본적으로 깔려있는 것은 금전입니다.
근데 내 부모가 내 자식을 생각할 때는 내 간을 줘도 아깝지 않을 자식이야. 그죠? 그래서 우리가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을, 아프지 않을 자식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부모는 어떠냐? 모든 것을 줄 수가 있는데 정말 금전에 눈이 뒤집었어요. 정말 참 그런데 금전 문제, 금전 만능주의가 강도를 어떤 위장하여 존속살인, 패륜을 저지르죠. 그냥 정말 거기에 또한 욕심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인간으로서 누려야 되는, 가져야 되는 마땅하고 합당한 욕심도 있습니다. 욕심 없이는 우리가 무엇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그 욕심도 어느 정도 것이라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욕심이라 해야 되는 것이지, 욕심이 너무 과해버리면 아니 한만 못하니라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금전에 눈이 뒤집어요. 그 욕심이 정신의 질환을 통하여 악한 씨를 가지고 있어. 저지르지 말아야 될 것을 내 부모를 향해서. 그러면 그걸로 끝이 나느냐? 절대 그걸로 끝이 안 납니다. 자기 옆에는 형제가 있어요. 아버지 옆에 또 형제가 있어요. 그것이 나중에는 또한 조상의 업보로 내려갑니다. 당대의 어떤 그런 일이 저질러졌을 때도 조상의 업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물질적인 욕심, 어떤 충동적인 거, 어떤 그런 거, 그 패륜을 저지르는 그런 사람들은 보면요, 우리가 전체적으로 볼 때는 부모의 폭력 성향을 보았다든가, 부모의 말투, 나쁜 말투를 보았다든가, 부모의 기질을 닮았다든가, 뭐 어떤 그런 경우도 있고, 분노 조절 장애 때문에 그렇다, 뭐 이런 원인은 대체로 그렇게 파악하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그와는 전혀 무관한 경우가 있어요. 부모는 너무나 좋은 사람이야. 기부도 많이 하시고 사회적인 활동도 많이 하시고 나무랄 데가 없는데 자식이 그런 자식이 있어요. 천벌을 받아야 되는 그 자식이 하필이면 그 부모 밑에 나서 정말 인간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통하여 가셨다는 어떤 그런 걸 우리가 보거든요. 그 뭐냐? 당대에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그런 일이 조상의 업보를 통하여 조상의 분명히 나쁜 어떤 것이 있었던 겁니다. 엄청난 글을 통하여 자식의 그 마음에, 자식의 어떤 정신에, 자식의 DNA에 정말 악심과 악한 씨가 있어서 천심을 저버리는, 저지르러서 정말 사회적인 어떤 천인공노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 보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가 첫째 이 패륜은 사회 전반적으로 굉장히 정말 너무너무 힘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뉴스를 봐도 그건 정말 그런 기사들은 우리가 보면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부부관계, 어떤 가정관, 자녀를 키우는 자녀관, 자녀를 키우면서 어떤 가치 형성을 어떻게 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 그래서 그 자식이 정말 어렸을 때부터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 그러는데요. 그 마음에 어쨌든 선한 씨를 심을 수 있도록 우리 정말 기성세대에서 가정을 이루는 어떤 그런 사람들이 정말 노력하고 힘쓰셔야 됩니다. 네.